쟤 너무 멋있는데? 뭔가 제가 찍었는데 되게 잘 찍었거든요. Excuse me. Just me beauty. And then 하버드 친구 있으면 들어갈 수 있네. 밖에서 만들어 오자. Would you like invite us to? Thank you, Kumo. 아메리카노 너무 맛있어요. 음! 짜잔! 여러분, 전 지금 보스턴에 도착했어요. 이거 보세요. Wow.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로 할 것은 커피숍 가가지고 커피를 마시고, 친구가 추천해줘서 랍스터 롤 먹고, 하버드도 추천을 받았고, 이런 느낌이에요. 느낌이 왔어. 딱 요런 느낌일 것 같아. 오늘 보스턴 여행이. 뉴욕은 요렇다면 약간 이렇게 썰렸네. 사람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그냥 한 바로 여기에요. 여기가 프랜차이즈로 유명하다는데 이게 프랜차이즈야? 되게 귀여운데? 좋다. 크로아상 시켰어요. 오늘 저희 이름을 제니로 하기로 했어요. 방금 정했어요. 아, 되게 보스턴 되게 멋쟁이 언니 오빠들이 많은데? 내 스타일, 내 스타일인 언니 오빠들.
약간
약간 북적인 느낌. 어. 아, 배고프니까 먹어볼게요. 아메리카노 너무 맛있어요. 저는 오늘 제니입니다. 음. 요런 느낌? 근데 약간 배경 약간 요런 느낌? 약간 귀여운 것 같아요, 보스턴. 엘리베이터 아니야.
흑양장이네.
아. 와, 진짜로? 아, 이게 연기가 이렇게 위로 빠져나가는 거야? 여기가 민지가 추천해준 점심집인데 랍스터를 먹으래요. 여기서 랍스터 롤. Classic cold는 아, hot butter. 근데 난 hot butter를 먹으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랍스터 롤 hot butter.
One or two?
Sorry?
One or two?
One please.
thirty-two oh nine.
시켜보고 크기가 좀 너무 작으면 냄새 대박. 어. 얘가 민지가 추천해준 hot butter. Wow.
Philly roll, Chipotle, bottle.
음!
All right, man, when you're ready, right in.
어때? 맛있어? 근데 삼십이 달러? 동의합니다. 사만 이천 원? 우리 지금 다 먹었고요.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 장소는 어디냐면 엄청 큰 뭐가 뭔지 모르겠는 건물이 있고요. 여기 City Hall이 있고요. 여기는 보스턴 중앙에 있는 공원이고요. 이름 모를 공원입니다. 자, 너무 좋지 않나요? 근데 굳이 뭐, 어, 끝.
Public Garden 도착했습니다. 약간 센트럴 파크 느낌인데. 오, 좋은데 여기? 여기는 천팔백삼십칠 년에 세워졌대요. 약간 요런 화단이 있고요. 요런 분수가 있고요. 요런 호수가 있습니다. 이런 애가 진짜 많아, 미국에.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어. 오, 점령당했어 그냥. 여기. 어, 나 이거 봤다. 헬스장에서. 나 헬스장에서 어, 그 street walking 그거 틀어놓고 보거든. 어, 나 여기 봤어요, 여러분. 나 여기에 뛰었었어, 헬스장에서. 하버드 대학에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고 일단 들어왔는데 뭔가 하버드 대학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로고도 보이고 하버드 옷을 입은 사람들 많이 지나가거든요. 원래 하버드가 제가 보니까 원래 목사 만들려고 만든 작은 학교래. 아, 저거만 찌면 하버드 간다는 그거 아니야?
야, 말이 다 날아간다, 야.
이 사람이 창립자인가?
하버드 레전드.
만졌어요. Hello. 지금 저희는 기념품 사러 가고 있어요. 느낌이 완전 딱 공부하기 좋은 도시네, 내가 봤을 때. 왜냐면 뭐 다운타운에도 뭐 그렇게 별 게 없고 막 시끄럽지 않고 북적북적하지 않아서 진짜 공부하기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보스턴이. 얘가 오십. 팔십은 너무 비싸지 않나? 팔십오? 모든 게 다 하버드 학생들이 디자인을 했대요. 엑스라지. 이제 하버드 대, 대학 같아? 학생 같아? 다른 거 한번 입어볼게요. 백 달러 너무 비싸지? 아, 너무 뭐가 많이 묻어. 챔피언. 얘가 팔십오? 아, 할까? 하버드 도서관인가 봐요. 신기한데? 아니, 하버드 친구 있으면 들어갈 수 있네. 밖에서 만들어 오자. 똑똑해 보여, 뭔가 쟤. 되게 멋있는데, 저 흑인? 멋있는데? 한번 가보자. Hi. Excuse me. Are you a student here?
Yes.
I have some questions. Is it okay?
You have some questions? Uh, sure.
Yeah.
What's up?
Uh, which grade you're?
I'm a first year.
뭐래?
아, third year.
Third year?
First year.
아, first year.
Freshman?
Yes.
You just got into school here?
I just got
Oh, congratulations.
어,
I saw your outfit and then I love your outfit and then this notebook is so coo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llow.
Thank you. Thank you.
I heard if you have only a friend here, you can go inside. That's it. So if you can be a friend now, we can go inside. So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invite us to The library.
be, be my friend. Oh God. Okay, sure.
Sure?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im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Kumo.
Cheers. Sorry, where are you guys from?
We are from Korea.
Ah, I have not.
Have you been there? No?
Mm. I'd love to go though. It seems
Yeah, you can come and then I can guide you.
Ah, gotcha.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ee you. 오. 이게 그 하버드 대학생은 새벽 네 시에도 자지 않는다? 지하로 왔거든요? 아니, 왜 다 남자 화장실밖에 없어? 어, 어, 음식이네? 여자 화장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Hi, do you know where the restroom is?
Oh yeah, it's just down the hall.
Just go straight?
Uh, no, no, no. Go straight a little bit and then take a left.
Okay, thank you so much. 멋있어, 오빠. 잘생겼지? 여기? Thank you. 아, 좋네. 아, yeah, we found it. 귀여워. 어디로 가는 기고? 아, 짜증나 죽겠네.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독특하게 돼 있어요. 남자, 여자가 다 되게 따로 돼 있어. 도서관이 그냥 도서관이 아니라 박물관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하버드 와서 좀 신기한 경험을 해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이야기해서 어, 도서관 들어가 본 경험 모두 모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칠십칠 번가에서 내리시면 여기 엠아이티, 엠아이티 건물이 보이고요. 와, 학, 학교에 미쳤다. 아, 되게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나도 덩달아 막 공부하고 싶어지는 그런 분위기인데. 약간 하버드 느낌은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딱 정석처럼 생긴 애들이 많다면 여기 약간 좀 천재처럼 생긴 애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엠아이티는 진짜 약간 동양인들이 진짜 많네. 이렇게 사가지고 들고 입고 다니는 사람 못 보긴 했는데 귀엽다. 엠아이티 Dad, 엠아이티 Grandparent, 엠아이티 Mom. 프라이드가 확실해. 음, 이런 거 귀엽네. 육십 달러? 어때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 또 오십, 육십, 오십일 유로. 이런 거, 이런 거. 엠아이티. 아, 귀여워.
뭐 사려고 했는데 그냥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안 샀습니다. 여기는 되게 서로가 서로에게 웃질 않아. 약간 좀 다양한 나라에서 와서 그런, 아, 다양한 나라, 다양한 문화에서 와서 그런지 뭔가 막 그렇게 친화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서로를 약간씩 경계하고 있어요.
Your bag's wide open.
아, thank you so much. <laughs> 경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 가방 열렸다고 친절하게 얘기해주고 가셨어. 사실 나 이거 일부러 이렇게 열고 다니는 건데. 지금 바로 앞에 건물이 보이거든요? 이 건물이 뭐 하는 건물일까? 그리고 저거를 통과해서 갈 수가 있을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엠아이티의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랜드마크 같은 건물이 이렇게 돔이 있잖아요. 돔이 있고 이렇게 건물 있고. 지금 거기 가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거기 가고 있어요. 다른 건물 있지 않을까 싶은데 뭔가 여기가 돔이 있는 그곳 같은데 느낌상? 맞아요. 제가 봤을 때 맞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예술이다. 엠아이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대요. 하버드는 거의 한 사백 년 정도 됐는데 엠아이티는 한 백 년? 그래서 엠아이티는 조금 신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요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여러분, 여기가 엠아이티입니다. 저도 처음 와봐요. 그리고 저는 옛날에는 이런 대학교 오면 되게 신기하고 나도 이렇게 대학교 가고 싶고 그랬는데 이제는 조금 나이가 드-, 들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뭔가 그런 생각이 조금 사라진 것 같아요. 진짜로 무슨 느낌이냐면 나랑 다른 세계라는 생각이 들어요. 쟤 너무 멋있는데? 뭔가, 뭔가 제가 찍었는데 되게 잘 찍었거든요? 사진 좀 보내줘야겠는데? Excuse me, do you use an iPhone?
Oh, yeah. I,
I just took a picture of you, but it was great, so I wanna send you.
oh, yeah, that'd be awesome. Thank you. <laughs> Yeah, I'm studying at yeah,
Are you a student here? What is your major?
uh, electrical engineer.
Wh-, which engineer?
Electrical.
Choku?
Electrical. <laughs> Do you study here as well?
No, I'm just visiting here.
Yeah.
Yeah.
From where?
Korea.
Korea. Wow.
You know?
Yeah, yeah, yeah. I know.
Not, not North Korea, South Korea.
Wow.
<laughs> Have you been there?
Yeah, yeah, yeah. <laughs> Uh, no, never. Uh, I've heard about it though. I have a friend from Korea.
Ah, okay. So are you busy these days?
Yeah, very.
Very.
Yeah, my head's hurting so much <laughs> thinking.
Mm. Oh, okay. So this building is for just main building?
Yeah, yeah, this is the main building.
Just main building. And then, and then they're taking classes.
And then,
I went to Harvard first, but I think M I T is, yeah, it's kind of new ones.
yeah, think it's prettier. Yeah, yeah.
Yeah, the buildings.
Well, especially this one is really cool.
Yeah.
Are you visiting just as a vacation?
Yep, just for fun.
Yeah. What do you do?
I'm a tour guide.
Tour guide in Korea?
Yeah.
Yeah.
So if you come to Korea, I can be your guide.
Yeah.
Yeah, <laughs> of course.
That's a great idea.
<laughs>
<laughs> Where, where in Korea?
The capital city, Seoul.
Yeah, so
Are you from U S A or Norway?
I'm from Norway. Yeah.
Oh, really?
So I'm from Oslo.
Ah, that's why you're enjoying the sun.
Uh, Yeah, exactly.
<laughs> I need to go to Chinatown now.
<laughs> Yeah, I haven't done that yet. I gotta no
You haven't? Let's go.
to uh, Chinatown.
Yeah, why not?
Well, I think I gotta do some work.
Nice meeting you.
Very nice to meet you. Thank you for the picture.
Yeah. Yeah, what's your name again?
I'm Nicholas.
My name is A B C D E F G and number one, G one.
G one? Okay, yeah, G one.
Yeah, that is my name.
<laughs>
대화를 하고 이제 가는 중입니다. 아니, 잘생겼었어. 그래서 밥을 먹자고 했는데 안 된대요. 미쳤다, 날씨 그냥. 이것 봐. 좀 유명한 건축물이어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네. 아무튼 저기 세계적인 건축물이 있답니다. 그리고 그 노르웨이 친구랑 이야기하느라 지금 제대로 <laughs> 못 봤는데 아무튼 엠아이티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엠아이티 학생 여러분, 음, 화이팅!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서 머리 아파요. 이렇게 보는 게 조금 더 잘 보이네. 지하철역도 뭔가 예술적이야. 지금 차이나타운 식당에 도착했고요. 지금 정민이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보고 나서 빨리 시켜보려고요. 제가 오늘 마법에 걸렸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좀 힘들긴 하네요. 딤섬이랑 우육면 같이 면 같은 걸 하나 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들리시죠? 여기 골든이 들리고 있어요. 케이팝의 위상이랄까요? 와우. 어, 맛있다. 음. 귀여워. 음, 이것도 맛있다. 저기 이름은 모르겠는데 제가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근데 이게 개 존맛탱. 이거 타르트 보스턴. 음! 와, 맛있다. 이러다 죽고 싶어 진짜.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마지막으로 떠납니다. 안녕.